그 증액 동의해 주시고.
그리고 데이터 확보를 위한 어떤 데이터.
재정의 지속 가능성, 재정 건전성.
이게 이제 우리 국민들께서도 보시니까 이 불용이 뭐냐 그럴 수 있어서 이용, 그냥 예산 항목 간 이동을 이제 이용 바꿔 쓰는 걸 말하고 불용은 아예 안 쓰는 걸 말하죠. <laughs> 아, 잘하고 계세요.
어려워지면
아니, 체불하던 업체가 체불하는 게 70%라고 그러대?
지금 30%의 기업에서 체불이 반복되는데 그게 체불액의 70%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체불을 했던 데가 또 체불하고 또 체불하고 그런다는 거잖아요.
그런 의미입니다.
그거 혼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처벌이 약해서 그래요. 제재가 약해서.
범죄라고 절도라고 규정하고.
중대 범죄라고 생각해야지.
네.
내국인들의 해외 관광도 많이 늘어나지만 내국인들이 지방 관광을 활성화해야 되는데 뭘 바가지 씌우는 거 어떻게 좀 단속할 방법 없어요? 그거 좀 법률적으로 불가능한가요? 그거를 그냥 자율적 사항이라고 방치할 일인가? 공공에 대한 피해가 너무 큰데. 지역경제 활성화에는 관광산업이 상당히 큰데. 한번 어떻게 할지 한번 연구 많이 해주세요. 그 안전장구 없이 폐쇄 공간 들어가서 질식 사망하거나 이게 계속 발생해요. 난 이해가 안 돼요. 사람 목숨을 그렇게 하찮게 여깁니까? 형사처벌보다는 과징금이 훨씬 효과가 있거든요. 뭐 여하튼 그런 연구를 좀 해보세요. 지금은 제재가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.
좀 원팀으로 K-뷰티 수출 지원 다부처 협의체 같은 걸 하나 만들어서 같이.
요즘 같은 이 디지털 세상에서 그건 네가 다 알아봐라. 그건 진짜 말이 안 되거든요. 요거를 정책 과제로 해가지고 원스톱 서비스를 기본적으로 모든 행정에 도입하는 걸로.
중소기업 소상공인 대상으로는 냈다고 하는데요.
네.
지금 말씀하신 한인 축제는 이제 글로벌하게 외부까지 다.
산자부까지 다 모아가지고 같이 하면 되니까 국무조정실에서 지원해가지고 하십시오.